자, 코린이 전문방송 슈팅코인 방송입니다. 자, 알파쿼크 함께 보시겠습니다. 알파쿼크 주차트 보시면 음, 지난주에, 그 전주에 하락했던 거에 오십 퍼센트만큼 상승 후에 이번주에 지금 하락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알파쿼크는 주 차트로 보시면 십오 일 이평선 지금 아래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좀 힘이 그렇게 센 친구는 아니다라고 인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위로는 저항대가 팔천육백이십 원에 저항대가 하나 있고요. 또 올라가면 한 만 천 원대에 저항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참고하시고, 자, 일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. 자, 알파쿼크는요, 어, 이십이일 날, 사월 이십이일 날 이 생겼던 음봉을 기준으로, 어, 이십오일 날 다른 코인보다 조금 빠르게 그 회복을 했습니다. 그 후로 지금 하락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자, 백일 이평선이 아래에 있고 위로는 오십일 이평선이 이렇게 저항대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백일 이평선 근처에서 지금, 어, 지금 십오일과, 어, 오일 이평선까지 다 함께 있죠. 자, 그러면 지금은 이제 알파쿼크가, 아, 여기서 상승을 했으면 상당히 좋았는데, 그죠? 어, 지금 아쉽게도 하락을 하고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알파쿼크는 이제는 여기를 좀 안 깨야 되는 거죠. 육천구백칠십 원 라인을 좀 안 깨야 됩니다. 육천구백칠십 원. 그래서 육천구백칠십 원이 일 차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거 깨면 바로 이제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죠. 오천구백육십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이 차 지지선이고요. 자, 그리고 위로는, 위로는 지금 이게 상승한다고 보면 위로는 일 차적으로 다시 팔천이백사십 원이 일 차 저항대가 되고, 이 차 저항대가 한 구천 원, 그리고 어, 삼 차 저항대가 지금 오십일 이평선은 약 구천구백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. 자, 알파쿼크가 음, 다른, 그, 이, 이 그래프 모양이 펀디엑스랑 거의 유사합니다. 그래서 이 백일 이평선과 이 이십육 일에 이 양봉 있죠. 이 밑단을 지금 안 깨는 게 중요하니까 그 하락하는지 안 하는지 잘 살피면서 어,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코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런 가운데 정말 누가 봐도 위태로운데 어, 알파쿼크 역시도 지금 슈팅이 제대로 한번 안 나왔습니다. 아, 대부분 이십이 일에 하락한 곳 이상으로 다 이렇게 갔는데 알파쿼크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 녀석 역시도 지금 한번 슈팅은 나올 수 있는 지금 그런 지금 어, 어떤 그 시기, 시간이 다가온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알파쿼크 고점에 밀리, 물리신 분들은 다시 한번 상승할 때 첫 번째, 어, 한 팔천삼백 원 통과하게 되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부분, 음, 손절을 하시거나 부분 익절을 하시고요. 두 번째, 어, 한 구천사백 원 정도 이렇게, 어, 다시 통과하게 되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또 부분 손절 현금 보유하시고 또 익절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이제, 어, 코인이라는 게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, 어, 함부로 이렇게 계속 하락한다 상승한다 말씀을 못 드리는 겁니다. 다만 그래프상에 그렇지만 지금 또 이 친구가, 어, 다시 한번 슈팅을 할 지금 그 찬스는 왔다 이렇게 아시고, 어, 예약매도 꼭 걸어 놓으시고요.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알파쿼크 분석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, 어, 코린이 전문 방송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